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속리산 면에 있는 구병산 자락의 황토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IC에서는 약 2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또 보은 시내에서는 약 30분 정도 거리가 되겠고, 속리산 면 소재지에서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여기는 구병산이 유명하죠. 아주 산세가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2차선 도로에서는 한 1km 정도 들어왔고요. 제일 끝에 산 밑에 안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들어오는 입구 쪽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전원주택들을 한 채 한 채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. 그 제일 끝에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지금 이제 저 밑에 이렇게 전원주택을 짓고 있고요. 들어가는 입구에서 이제 제일 위에 진짜 땅 끝에, <laughs> 땅 아래, 하늘 아래 이제 집이 되겠습니다. 예. 여기가 제일 마지막 땅입니다. 예. 황토 주택이 되겠고요. 대지는 200평입니다. 대지 200평에 건평은 33평이고, 요거는 아마 도로 부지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주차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주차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뒤에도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고요. 예, 무엇보다 이곳은 정말 청정지역이죠. 충북의 알프스라고 하는 그런 곳이고요. 또 정말 이렇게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으니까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. 예. 지금 여기서 보니까 큰 나무가 하나 보이네요. 상당히 큰 나무네요. 예. 이제 이 집을 매입하시면은 또 정원도 좀 예쁘게 이렇게 가꾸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야말로 청정지역이죠. 주택은 황토주택입니다. 벽돌조고요. 14년 건축입니다. 예. 2014년 건축입니다. 예, 건평은 33평이 되겠습니다.
경계는 여기 돌로 이렇게 쌓여진 그까지가 되겠고요. 지금 보일러실, 지금 보여드리는 게 보일러실이고요.
가스 보일러죠.
네, 가스 보일러입니다.
저 물탱크는 이제 지금 현재 그 물탱크가 있는데요. 물탱크, 아니요. 물탱크는 이제 여기서 주인 겁니다. 주인 거. 예, 이거를, 예, 이 집도 쓰고, 요 밑에 전원주택들 또 같이 쓰는 그런, 예, 물탱크가 되겠습니다.
이 집에 포함된 거.
예, 그리고 옆에, 예, 지금 토지가 이렇게 닦아 놓은 게 보이는데 요것도 같이, 예, 매매를 하는 땅입니다. 요게. 요 주택 따로, 요거는 이제 별도로 매매죠. 이 주택하고, 예, 예, 현대는 전이지만은, 예, 분리되어 있죠.
현재는 전으로 되어
이 주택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고, 예, 또 별도로 또 살 수 있는 곳입니다.
또 매입하고 싶으시면 또 가능한
무엇보다도 이 황토주택은 황토 벽돌로 이제 집을 지었는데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집이 바로 이겁니다. 예, 그리고, 예, 이 산 밑에 정말 공기와 산세.
아주 친환경 주택이 되겠습니다.
그렇죠. 예, 그렇다고 보죠. 예.
그리고 여기 원두막 같은 게 또 하나 있고요.
원두막도 이렇게 또 있고 이렇게 해놨고, 예.
예, 네, 있어서 산책할, 예.
그래서 올라가서, 예, 산책로가 되어 있는데 지금은,
별로 사용을 그렇게 하지 않는 것 같은데, 예, 산책할 수 있게 예, 만들어.
예, 사용을 안 해서 그런데 보면은 일로, 예, 계단으로 다 돼 있어서 저 위까지 제가 한번 올라갔었는데 산책로로 이 주인이 해놨더라고요. 예.
주택 뒤쪽이 되겠습니다.
뒤쪽에는 이렇게 좀 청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.
<laughs>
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현관이 되겠고요. 예. 33평입니다. 예. 현관도 아주 널찍하네요.
참 시원하네 아주. 예.
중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는, 와, 여기 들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시원한 그런 거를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
예. 냉장고 같아요.
예. 그 황토주택의 아주 특징이죠. 여름에 시원하고
거실이 굉장히 넓네, 아주 널찍하니. 예.
거실하고 주방 이렇게 일체형 구조입니다.
일체형으로.
예. 거실에도, 주방에도 창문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총 방이 4개입니다. 지금 요거는 또 작은 방.
아주 작은 방. 예.
예.
다 방도 다 황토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.
로 마감을 다 해서.
또 천정은 다 편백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고가 높은 편이죠. 예, 한 6m 정도 돼 보입니다. 5m 정도?
아니, 한 3m 정도 좀 넘겠어요.
3m? 예, 일반 주택보다는 1m 정도는 더 높은 것 같아요.
3m, 3, 4m 넘.
그리고 여기 거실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. 예, 아주 훌륭합니다, 진짜. <laughs> 예.
그렇죠.
안방이 되겠습니다. 또 안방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. 안방에 딸린 화장실이 되겠고요. 이제 공용 화장실입니다.
화장실.
또 방이 있습니다. 이 방도 적지 않습니다. 33평에 방이 총 4개, 화장실이 2개입니다. 아주 주택이 시원합니다. 이곳은 속리산 면이고요. 구병산 자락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어서 저희가 항공 촬영으로 다시 한번 이 토지의 모양과 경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